중 국무위원들의 시민권 침해 관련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 중 소집 통지를 받지 못했던 국무위원 7인에 대한 부분, 허위공문서 작성죄, 대통령 기록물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죄, 공용서류 손상죄, 대통령 등의 경호에 관한 법률 위반 교사죄, 특수공무집행방해죄, 1차 체포 및 수색영장 집행저지 관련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 및 2차 체포 및 수색영장 집행저지 관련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 범인도피 교사죄는 각 유죄로 인정되고, 국무위원들의 시민권 침해 관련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 중 소집 통지를 받았으나 미처 출석하지 못한 국무위원 2인에 대한 부분, 허위 작성 공문서 행사죄, 허위 공보 관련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는 각 무죄로 판단됩니다. 유죄로 인정된 부분에 관한 양형의 이유를 보겠습니다. 유죄로 인정된 범죄들은 일부 상상적 경합범 관계 및 실체적 경합범 관계에 있으므로 형법과 관련 법률에 따라 법률상 처단형의 범위를 산정하면 피고인에 대하여 징역 1개월 이상 징역 11년 3개월 이하의 형을 선고할 수 있습니다. 그중 양형 기준이 설정되어 있는 범죄인 특수공무집행방해죄, 공용서류 손상죄, 허위 공문서 작성죄에 관한 권고 형량의 범위를 봅니다. 이 사건 특수공무집행방해죄는 제1유형인 공무집행방해, 직무강요에 해당하고 가중요소에 해당하는 특별가중요소로서 비난할 만한 범행동기, 단체 다중의 위력을 보이거나 위험한 물건을 휴대한 경우, 공무방해 정도가 중한 경우가 있으므로 특별 조정된 가중영역에 해당하여 권고형의 범위는 징역 1년에서 6년이 됩니다. 공용서류 손상죄는 제1유형인 공용물 무효에 해당하고 특별 양형인자는 없으므로 기본 영역에 해당하여 권고형의 범위는 징역 6개월에서 1년 6개월이 됩니다. 허위공문서 작성죄는 제1유형인 소극적 목적에 해당하고 특별 양형인자는 없으므로 기본 영역에 해당하여 권고형의 범위는 징역 4개월에서 10개월이 됩니다.
자, 질서 유지 차원에서 말씀드립니다. 저기 외부인 우리 집회 참가자가 아닌 사람이 여기 와가지고 뭐 내랑 뭐 네팔같이 해야 된다 식으로 선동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거기에 절대 선동되지 마십시오.
이에 대하여 다수범죄 처리 기준에 따른 권고형의 범위를 산출하면 징역 1년에서 징역 11년 3개월까지가 됩니다. 구체적인 양형 이유에 관하여 봅니다. 국가긴급권의 행사인 계엄 선포는 전 국가적
일부러 지금 집회 참가자인 사람처럼 해가지고 여기서 폭력을 조장하면서 뭔가를 저기 기자들한테 사진거리 주려고 작업하는 것 같은데 우리 신자유연대에서는 절대 폭력을 두둔하지도 않고 그렇게 할 생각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 질서유지인들 그런 사람 있으면 경찰한테 제보하세요. 예.
당시 대통령이었던 피고인의 이 사건 범행으로 인하여 훼손된 법치주의를 바로 세울 필요
자꾸 저게 자꾸 와이프가 되는데도 저게.
피고인에게는 그 죄책에 상응하는 엄중한 처벌이 필요합니다. 다만 허위 공문서 작성, 대통령 기록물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및 공용서류 손상 범행의 경우 피고인이 적극적으로 범행을 주도하거나 확정적인 계획하에 범행하였다고는 보기 어려운 점, 형사처벌을 받은 전력이 없는 초범인 점 등을 피고인에게 유리한 정상으로 참작하고 그 밖에 피고인의 나이, 성향, 환경, 범행의 동기와 경위, 수단과 결과, 범행 후의 정황 등 이 사건 기록과 변론에 나타난 양형의 조건이 되는 여러 사정들을 종합하여 형을 정하기로 합니다. 이상의 이유로 다음과 같이 판결을 선고합니다. 피고인 일어서십시오. 질문. 피고인을 징역 5년에 처한다. 이 사건 공소사실 중 허위 공문서